AUTO DOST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동차 세계에서 혁신과 열정을 함께 나누고 매 순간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곳, 바로 여러분의 친구 AUTO DOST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모델을 소개하려 합니다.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자유를 담아낸 집, 그리고 미래적인 디자인 언어를 품은 한국의 새로운 모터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2026 쌍용 노마드 플러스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언제 어디서든 집 같은 편안함을 느끼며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는 모터홈을 꿈꿔왔다면 이 차량은 분명 마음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노마드 플러스는 단순한 캠핑카가 아니라 하나의 라이프스타일을 상징합니다. 여행과 탐험, 그리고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을 위해 설계된 이 차량은 집은 장소가 아니라 마음이라는 철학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강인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존재감을 뽐냅니다. 전면부에는 쌍용의 시그니처 LED 라이팅이 그릴을 따라 길게 뻗어 있으며 어두운 밤에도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차체 라인은 매끈하면서도 날카로운 곡선으로 이루어져 공기역학적 성능을 높였으며 동시에 SUV 특유의 당당한 자세를 유지합니다. Wide wheel arch, skid plate, 높은 지상고는 이 차량이 단순히 도심을 달리는 용도가 아니라 거친 자연 속에서도 당당히 달릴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서울의 도심 속 야경을 달릴 때든 제주도의 오프로드를 누빌 때든 노마드 플러스는 언제나 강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차량 내부에 들어서는 순간 진정한 매력이 시작됩니다. 자동 도어가 열리면 마치 호텔 스위트룸에 들어서는 듯한 아늑함과 세련됨이 펼쳐집니다. 은은한 무드등이 분위기를 잡아주고 친환경 가죽과 고급 원목, 알루미늄 포인트가 어우러져 고급스러운 감각을 전합니다. 공간 활용은 탁월하여 운전석은 인체공학적 디자인의 캡틴 체어로 구성되어 있으며 후방에는 넓은 거실 공간이 있어 식사 공간이나 침실로 자유롭게 변신할 수 있습니다. 긴 운전을 마치고 바닷가에 차를 세운 뒤 파노라마 윈도우를 통해 지평선을 바라보며 휴식을 취하는 순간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동하는 집이라는 개념을 뛰어넘어 풍경을 품은 생활 공간이 됩니다. 첨단 기술 또한 빠질 수 없습니다. 운전석에는 곡선형 와이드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아 내비게이션, 공조, 엔터테인먼트, 차량 상태를 하나의 인터페이스로 제공합니다. 음성인식과 AI 기반 주행 보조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운전에만 집중하면서도 차량을 완벽히 제어할 수 있습니다. 후방 거실 공간에는 스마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어 와이파이와 무선 연결로 언제든지 스트리밍, 원격 근무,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각종 충전 포트와 스마트 조명 시스템까지 완비되어 있어 마치 현대적인 아파트에 들어와 있는 듯한 편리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2026 쌍용 노마드 플러스는 럭셔리함에만 그치지 않고 지속 가능성과 성능까지 고려했습니다. 보닛 아래에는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탑재되어 전기 모터의 효율성과 터보 가솔린 엔진의 강력함을 모두 제공합니다.
덕분에 긴 주행 거리와 강력한 견인력, 다양한 지형에 대응할 수 있는 유연성을 확보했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전기 모터가 조용하고 부드러운 주행을 제공하고 산악로에서는 엔진이 힘을 발휘해 안정적인 주행을 지원합니다. 지능형 사륜구동 시스템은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해 각 바퀴의 동력을 분배하며 회생제동 시스템과 지붕에 장착된 태양광 패널은 친환경적 탐험을 가능하게 합니다. 거주 공간 역시 탁월합니다. 주방은 인덕션 레인지, 스마트 냉장고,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어 이동 중에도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욕실에는 절수형 샤워기와 친환경 화장실이 설치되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침실은 버튼 하나로 자동 전개되는 메인 침대와 추가 수면 공간을 갖추고 있어 가족 단위의 여행에도 충분합니다. 뛰어난 단열 성능과 공조 시스템은 한겨울 설산에서도 여름 해안가에서도 늘 쾌적한 환경을 유지합니다. 특히 눈길을 끄는 점은 모듈형 구조입니다. 자전거, 서핑보드, 캠핑 장비 등 다양한 용품을 수납할 수 있는 추가 모듈을 장착할 수 있으며 거실 공간이나 침대 구조 역시 사용자의 라이프스타일에 맞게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습니다. 이 유연함 덕분에 혼자 떠나는 여행자부터 대가족 여행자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모터홈이 되었습니다. 안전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노마드 플러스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긴급 제동 시스템 등 첨단 안전 기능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360도 카메라 시스템은 좁은 공간에서의 주차나 후진도 손쉽게 해줍니다. 견고한 차체와 지능형 충돌 회피 기술 덕분에 운전자와 탑승자는 언제나 안전하게 보호됩니다. 이 모든 요소가 하나로 합쳐져 만들어내는 경험은 단순한 여행을 넘어섭니다. 노마드 플러스는 단순히 A에서 B로 가는 수단이 아니라 길 위에서의 추억을 만들어내는 동반자입니다. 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석양, 바닷가에서의 저녁 식사, 가족과 함께 웃음을 나누는 순간까지 이 차량은 여러분의 삶을 더 풍성하게 만듭니다. 쌍용 노마드 플러스는 대담한 디자인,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친환경적인 powertrain, 스마트한 기술을 모두 담아내며 모터홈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한국 자동차 산업의 미래를 보여주듯 혁신과 전통이 아름답게 어우러진 결과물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진정한 자유를 꿈꾸고 한 곳에 머무르는 삶보다 매일 새로운 풍경 속에서 눈을 뜨고 싶다면 2026 쌍용 노마드 플러스야말로 그 열쇠가 될 것입니다. 강력하고 스마트하며 편안하고 무엇보다 자유롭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AUTO DOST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2026 쌍용 노마드 플러스는 단순한 모터홈이 아니라 바퀴 위의 혁명입니다. 앞으로도 더 흥미로운 콘텐츠를 위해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리고 언제나 도로가 여러분을 새로운 모험으로 안내하길 바랍니다.